안녕하세요. 동네 노는형입니다. 요즘 이제 오디오로 짭짤하게 재미 좀 보고 있죠. 이렇게 빈틈이 없어요. 빈틈이. 이거 뭐 테니스 치랴, 겨울에 스키 타러 가랴, 자전거 타러 가랴, 또 비가 오면 음악 들으랴, 퇴근하기도 싫고 막 그래요. 제가 이제 별명이 예전에는 산불이었습니다. 최근에 취미부자로 바꿨어요. 왜냐하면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심심할 틈이 없어. 막 그렇게 놀면서 가는데요. 이게 이제 중년들, 40을 훌쩍 넘긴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무료하다고 느낄 때가 있고 지루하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사는 게. 그런데 그럴 때 무언가 자기가 흥미로운 거, 마음을 쏟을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하게 되면 훨씬 더 행복합니다. 기쁨이 두 배로 커지죠. 물론 방구들 신세 지면서 들어놓는 게 좋으면 그것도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기가 어쨌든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서 자꾸 친해지고 그렇게 놀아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오디오 라이프를 시작한 저는 참 탁월한 선택이었다고 지금도 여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오디오를 듣다 보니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청음 환경이라고 그러죠. 소리를 잘 들을 수 있는 조건인데, 우선은 이제 방음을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할 거예요. 근데 방음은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청음 공간 사이즈. 아무리 좋은 앰프와 빠방한 스피커가 있으면 뭐합니까? 이걸 울릴 수 있는 공간이 없으면 그냥 꽂아놓은 보릿자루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울릴 수 있는 공간, 이게 정말 아쉽죠. 어쨌든 그걸 확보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노는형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 바로 조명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조명하고 청음 공간을 꾸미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요. 그래서 이렇게 환한 불빛에서 듣는 것보다 은은한 조명이 비춰지는 곳에서 이렇게 듣는 거하고 전혀 달라요. 예를 들면은 영화를 보러 갔는데 영화관에서 불 다 켜놓고 영화 틀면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미없죠? 불 딱 꺼지고 그냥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 그래야지 소리에도 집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노는형이 다른 건 몰라도 이게 뭐 좋은 스피커, 좋은 케이블 이런 거는 투자할 돈이 없습니다. 하지만 조명은 약간만 투자를 하면 근사한 분위기 만들 수 있어요. 거기에 노는형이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우선 뭐 뒤에 보시면은 뭐 한 두 가지 정도는 이제 가볍게 제가 노출을 시켰는데 어떻게 꾸며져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조명이 펼쳐지는지 기대해 주십시오. 다 같이 하나, 둘, 셋! 짜잔! 자, 제가 지금 불을 껐습니다. 불을 껐고, 저기 보면은 창 쪽에 있는 블라인드는 다 내렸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조명들이 1차 조명, 오, 이렇게 돼 있고요. 2차 조명, 자, 여기 3차 조명, 오, 마지막으로 천장까지 4차 조명. 하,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멀리서 한번 볼까요? 자, 이제 이쪽 조명은 볼게요. 지금 이제 이 조명은 다 당근에서 한 2만원 내로 다 구매한 건데요. 이 조명은 자작을 한 거랍니다. 그래서 자기가 만들었는데 재료비만 받고 판다고 해서 제가 냉큼 업어왔고요. 요거는 이제 캠핑용으로 나온 이제 그런 작은 조명인데, 이걸 뭐 사긴 샀는데 사실은 뭐 이렇게 다른 거에 비하면 조금 좀 떨어지는 잘못된 선택인 것 같아요. 뭐 그래도 없는 거보다 낫죠. 저렇게 양쪽에 딱 두고. 자, 요거는 이제 대나무 조명이에요. 대나무 조명은 이쪽에 그 동남아 쪽, 이쪽에서 이렇게 쓰는 건데, 저 안에 있는 전구만 바꿔주면은 저렇게 불빛이 영롱하게 나오고, 은은하고 약간 그림자도 지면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요거는 그 알라딘, 인터넷 서점이죠. 여기서 이렇게 그 유명한 굿즈 중에 하나, 이거는 책 사고서 받은 거고요. 그리고 또 요 조명, 요거 신박템이죠. 그 노을 조명이라고 해서 만달라키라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벽이나 천장에다가 싸가지고 조명을 만드는 겁니다. 요게 어떻게 비춰지냐면 이렇게 비춰집니다. 제가 천장에다가 쌌고요. 천장에 이렇게 달이 뜬 것처럼 저런 조명이 쫙 형성이 되죠. 요게 의외로 분위기 있어요. 이렇게 쫙, 이야, 끝내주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 신박템들의 이제 끝판왕이죠.
요게 이제 요즘 그 갬성 캠핑에서 많이 쓰는 이제 호롱불, 호롱불이에요. 그래서 뭐 전기로 이용하거나 이런 랜턴들이 아무리 예뻐도 이렇게 직접 불을 피워서 하는 랜턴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응? 그냥 감성의 끝판왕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제가 20년 이상 같이 캠핑을 다녔던 그런 이제 콜맨의 노스스타라는 대형 랜턴이에요. 이건 버릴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아요. 저랑 같이 나이를 먹어가는 그런 존재죠. 그래서 요거까지 켜놓으면은 그야말로 분위기의 끝판왕인 거죠. 그냥 캠핑 온 것 같기도 하고 가슴을 촉촉하게 적셔주는 거죠. 뭐 때로 이렇게 촛불을 켜기도 하고요. 이렇게 조명을 모두 갖춰야지만이, 그래야지만이 음악을 듣는 기분이 새록새록 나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은 그냥 저기 앉아서 음악 듣고 싶은 생각이 쫙 들지 않나요? 뭐 음악 감상실, 저리 가라죠. 이런 데서 딱 앉아가지고 LP판에 우리 전인권 오빠의 기나긴 하루 지나고, 죄송합니다. 뭐 이런 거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요? 제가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느새 지금 여기에 나의 바람들은 이루어져 흩어지고 나는 어느새 지금 여기에 파란 하늘 위를 날아보겠다가 나는 어느새 지금 여기에 내가 넘었다던 벽은 사라지고 내가 피운 담배 연기처럼 바다는 저렇게 넓은데 태양은 이렇게 뜨거운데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 사랑하고 싶어요.